오요안나 캐스터 전해주시죠.
네, 오늘도 푹푹 찌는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서울도 벌써 나흘째 폭염 경보가 이어지는 가운데 다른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도 폭염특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오늘 한낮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34도, 대구 35도, 경주가 36도 안팎까지 오르겠고요. 습도 때문에 체감되는 온도는 1도가량 더 높겠습니다. 장시간 야외 활동하신다면 온열 질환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곳곳으로 세찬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대기 상층의 찬 공기와 하층의 따뜻한 공기가 만나면서 생기는 현상인데요. 특히 오늘 중부와 경북 북부 내륙으로는 시간당 30에서 60mm 안팎의 강한 소나기가 집중될 수 있겠습니다. 한편 6호 태풍 카눈은 현재 일본 오키나와 남동쪽 약 740km 부근 해상에 위치했는데요. 오는 토요일쯤 중국 상하이 부근까지 접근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겠지만 제주 해안과 남해안으로는 높은 너울이 밀려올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전국 하늘에는 가끔 구름이 지나는 가운데 강한 자외선이 내리쬐겠습니다. 최고 기온은 서울이 34도, 광주가 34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내일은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모레는 남부지방에 소나기가 내릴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